자, 이제 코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먼저 프로그램 켰고요. 저장 먼저 해주도록 할게요. 어차피 저장을 해야 보드에 업로드 할 수 있기 때문에 void setup 함수 코딩하기 전에 엔터 쳐가지고 위에다가 int 변수 좀 선언해 줄게요. 왜 선언할 거냐면은 좀 더 깔끔한 직관적인 코드를 작성하기 위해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RGB를 이렇게 6번 핀, 그 다음에 blue는 7번 핀에 연결했죠. 이렇게 선언을 해주면은 앞으로 코드를 쓸 때 이렇게 5, 6, 7로 쓰지 않고 RGB로 직관적으로 써줄 수 있게 됩니다. 자, setup 함수 먼저 우리 초음파 센서 할 때 했던 거랑 똑같습니다. 일단 초음파 센서를 먼저 사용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거리를 측정한 다음에 측정된 거리 값에 따라서 RGB의 색깔이 바뀌는 방식이니까요. serial 통신을 할 수 있게 serial begin을 써주고요. 통신 속도는 9600으로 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뭐 해줘야 될까요? 그렇죠. 핀 모드 설정해줘야 되겠죠? 핀 모드 설정해줘야 되는데 우리 핀 모드를 5개 할 겁니다. 초음파 센서에 trig랑 echo 핀도 2개 있잖아요. 그 다음에 RGB 3개 해서 5개 사용해야 됩니다. 빠르게 코딩을 하기 위해서 일단 첫 번째 거 작성하고 나머지는 복붙으로 만들어 줄게요. 그냥 깔끔하게 echo 핀이랑 trig 핀도 변수명으로 설정해가지고 밑에다가 핀 번호 대신 변수명으로 쓰도록 할게요. 그게 좀 더 깔끔할 것 같습니다. 에코 핀을 9번에 연결했고요. trig 핀을 8번에 연결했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변수 설정 다 해줬고요. 그러면 밑에다가 serial 통신 시작한다고까지 했으니까 pin mode 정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Trig 핀과 echo 핀에 대한 역할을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Trig 핀은 초음파를 발사하는 부분, echo 핀은 초음파를 받는 부분이라고 했어요. 초음파를 발사하는 건 아웃풋이겠죠? Trig 핀이 초음파를 발사한다고 했으니까 trig라고 써주고 아웃풋. 자, 이렇게 하면은 한 묶음이 완성됐습니다. 이거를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해서 5개 만들어 줄게요. Pin mode 5번 해야 되니까. 에코 핀은 이제 초음파 받는 부분이니까 input 이렇게 설정해 주고요. 자, 그 다음에 R, G, B, LED니까 다 아웃풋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놔두시면은 이제 setup 부분은 빠르게 끝났습니다. 자, 이제 void loop 함수 부분 코딩하도록 할게요. 루프 함수 부분에서는 초음파를 계속 발사해야 되는 거니까 digital write 함수를 씁니다. 발사하는 게 trig 핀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trig 써주고 high라고 해주면 되겠죠. Delay microseconds라는 함수를 쓴다고 했었어요. 이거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을 안 할게요. 왜냐하면 초음파 센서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자세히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digital write 함수 한 번 더 low로 초음파 센서가 다시 튕겨서 돌아온 거리를 계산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long distance pulse in, 여긴 이제 초음파 받는 부분이니까 에코 핀이겠죠?
초음파 받는 부분인 echo pin이 high가 되면은 나누기 58 해줬습니다. 이제 중요한 겁니다. 이제부터 거리에 따른 RGB LED 색깔 변화를 코딩해 줄 건데요. 저는 일단 대략적으로 8cm, 15cm, 25cm 이렇게 잡았습니다. 8 이하면은 가까이 온 거니까 빨간불이 켜지도록 할 거고요. 15면은 한 좀 적당하니까 이때는 초록색이 켜지도록 할 거고, 거리가 25 이하면은 많이 안전한 거니까 파란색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if 함수를 써줍니다. echo pin이 high가 됐을 때 58 나눠가지고 이렇게 distance라는 변수 안에다 저장해줬잖아요, 값을. 그래서 거리값이 여기 저장되어 있으니까 여기다 distance 쓰고 8, 여기다 괄호치고 digital write 써줘야겠죠. 다음 R high. 자, 그 다음에 복사 붙여넣기 하면 됩니다. 이제 또 blue랑 green은 꺼야 되잖아요. Low. 자, 이렇게 해주면은 일단 벌써 완성됐습니다. 하나가 거리가 8 이하면은 빨간색 혼자만 켜지도록 코딩했고요. Else if 이것도 마찬가지로 distance 15로 한다고 했잖아요. 15. 우리 아까 틀 만들어 놨으니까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하면 됩니다. 깔끔하죠? 여기서는 이제 low, green만 high로 두고 나머지 low로 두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조건을 하나 또 추가해 줄 때는 이게 그냥 else if 써주면 돼요. 복사 붙여넣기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틀 한번 만들어 놓으니까 바로바로 복사 붙여넣기가 되죠. 이게 수정만 해주면 됩니다. 25 수정해주고 이때는 blue만 켜지게 할 거니까 blue만 high로, 아까 켰던 green은 다시 low로 바꿔주면 되겠죠. Delay 하나만 더 줄게요. Delay 500 정도 주고 이렇게 마지막 괄호까지 해서 코딩이 끝났습니다. 자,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대로 작동이 될지. 그래서 아두이노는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센서들이랑 여러 가지 액추에이터들을 활용해서 구상하고 있는 작품을 구현해낼 수 있는 아주 좋은 친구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